인천의 중소기업들이 독특한 마케팅 전략으로 시장 도전에 나섰습니다. 지자체도 적극 지원에 나서면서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김준범 기자가 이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인천의 한 화장품 매장, 오전 일찍부터 이미 손님들로 만원입니다.
当然可以，但我们这个 B B 霜效果特别好。
오가는 말을 보니 손님은 모두 중국인입니다. 워낙 손님들이 많다 보니 계산대 점원은 쉴 틈이 없을 정도입니다.
满意。嗯，买了不少，昨天就买了一包，一个包都装满了。
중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상품의 상표가 생소합니다. 어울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어울은 어우러지다라는 뜻을 담은 공동 브랜드입니다. 인천의 화장품 중소기업 열 곳이 지난해 시월 함께 출시했습니다. 대기업 제품과 비슷한 품질의 가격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량 낮췄습니다. 인천시도 적극 돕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으로선 취약할 수밖에 없는 마케팅, 특히 대중국 마케팅을 지자체가 예산으로 지원해주는 방식입니다. 중국에서 TV 광고와 프로그램 속 상품 노출 피피엘까지 시작했습니다. 개별 중소기업이었다면 시도조차 힘든 마케팅입니다.
중국 시장 진출을 하기 위해서 어느 그 상품 쇼룸을 만든다든지 또는 중국의 위생허가를 받는데 이렇게 시가 나서서 해준다든지.
중소기업 공동브랜드 사업의 시험대가 된 어울 화장품. 출시 첫 석 달 동안만 해도 칠억 원 넘게 팔렸을 만큼 인기입니다. KBS뉴스 김준범입니다.